이번 이재명대표 피습 사건을 통해 관계된 많은 사람들이 고발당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아마 내 생각에 무혐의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서는 게 이원석이나 윤희근이나 그쪽에 더 가깝게 느껴지는 사람들이란 합리적인 의심 때문입니다. 최소한 어항 속의 금붕어를 이야기했던 이원석 총장은 검사의 양심을 믿었지만 결국 자신의 색깔을 드러내고 있고요. 윤희근 청장은 그 월급 받고 뭘 하는지 우파 유튜버가 경찰에 의해서 정당한 집회 신고가 무시당하고 오히려 강제 진압당했다는 사연이나 퍼지고 있답니다. 중국 유학파라 그런 건가요? 그렇다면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한동훈 비대위원장 비서실장 정말 찝찝합니다. 명의는 독을 약으로 쓴다던데 이번 경우가 거기에 해당하는 건지 아니면 독이 독인 줄 모르고 쓴 건지 걱정이 앞섭니다. 한동훈 비서실장 얘기가 나왔으니까 내 지인이 겪었던 얘기가 있거든요. 중국 공산당 장학금으로 한국에 유학 온 아립다운 처자 이야기랍니다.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아무튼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만약 우파 진영에서 발생되었다면 이자들은 입에 거품을 물고 용산을 에워싸며 탄핵을 외쳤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추세라면 어쩌면 박근혜 대통령님의 전철을 윤 대통령도 겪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어떤가요? 자신들을 위해 싸우는 우파 동료 시민들이 오히려 여당 정권의 경찰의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고발건들이 신속히 처리되고 처벌되지 않는다면 이번 총선은 어쩌면 그자들의 계획대로 진행될 겁니다. 진짜 백이 우파엔 있지만 종북좌빨들에게 없는 게 양심이란 거거든요. 양심이 없으면 참 편합니다. 자기의 생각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니까요. 이자들에게 목적을 위해서는 모든 게 정당화될 수 있는 게 바로 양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신들의 행위가 정당하고 옳다고 믿는 게 더 심각한 거 아시나요? 그래서 옛말에 미친 개엔 몽둥이가 약이란 말이 있단 거 이제 새겨들어야 할 겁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